특검법만 졸속이 아닙니다. 졸속 특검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숱하게 남발해온 졸속 탄핵도 그 민낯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에서 헌법재판관들은 소추 사유 중 직권남용 부분이 모호하다라고 지적하며 그 사유를 구체적으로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아울러 이창수 중앙지검장, 조상원 4차장, 최재훈 반부패 2부장의 탄핵 심판에서도 막연하게 추측이나 짐작으로 탄핵 사유가 있다고 주장하면 판단할 수 없다. 소추 사유가 특정이 되는지에 따라 각하될 수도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즉 탄핵 사유가 모호하다, 구체적이지 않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국회 측의 변론이 가관입니다. 구체적인 행위 일시 장소를 특정하기 어렵다면서 도리어 헌법재판소가 수사기록을 확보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검사가 판사한테 증거를 찾아달라는 것이나 다름없는 코미디입니다. 민주당이 현 정부 들어 29번이나 남발한 탄핵이 얼마나 졸속 추진돼 왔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이 근거도 없이 졸속 처리한 최재해 감사원장, 이창수 중앙지검장과 검사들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즉시 각하시켜야 합니다. 헌재는 다수의 위력만을 믿고 일단 직무정지시켜놓고 보자는 식의 더불어 탄핵당 민주당의 탄핵 정치에 무거운 철퇴를 가해야 할 것입니다. 공수처 위법적인 대통령 체포영장 2차 집행이 임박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과 국수본 관계자들에게 강력히 경고합니다. 국수본이 민주당의 지시를 받아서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 무리하게 협조하다가 단 한 사람이라도 다치게 하는 폭력 사태나 불상사가 발생할 경우 국수본은 무거운 책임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국수본은 국격에 맞는 질서 유지를 위해 노력하길 바랍니다. 아울러 공수처는 위법적인 체포영장 2차 집행을 포기하고 사건 전체를 경찰에 이첩하기를 바랍니다.